안녕하세요. 어, 인천 그 논현역 리치아나 골드 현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제 뒤로 보이는 저곳이 인천 논현역 앞에 있습니다. 그 인천 논현역 바로 앞에 나오자마자 리치아나 골드 오피스텔 현장에 들어오게 되는데요. 여기는 총 십사 층 규모로 오피스텔 이백칠십오 실하고 그 다음 상가 오십육 실이 들어옵니다. 어, 지금 바로 뒤로 보이는 상권, 어, 홈플러스하고 그다음 유-, 그 유코아 아울렛이 바로 바로 옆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는 거 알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뒤에 상권들이 다 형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이 오피스텔 입주자들이 입주를 하더라도 편의시설들을 바로 불편 없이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그 이런 아주 위치, 아주 위치 거주하기 좋은 현장입니다. 그리고 아까 보니까는 주차 시설이 일 대 일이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차량을 있거나 하는 분들은 요 주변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주차 시설이 영 점 오 대 일입니다. 근데 여기 리치아나 골드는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어, 차량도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무엇보다 지금 아까 분양가가 가격대가, 어, 지금 평당, 어, 일억 그 사천부터이기 때문에, 어, 이천이십 년, 어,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, 이십 년 하반기 십일월 예정인, 입주 예정일 경우에, 어, 월세 임대 수익을, 수익률도 괜찮게 나올 거로 보고 있거든요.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여기 지금 상가 시설이 일 층, 삼 층인데 지금 삼 층 같은 경우는 최저 평당 오백오십만 원부터고, 그 다음에 일 층 같은 경우는 평당 이천사백만 원부터인데, 저 건너편에 있는 주변 시세 같은 경우는 지금 평당 삼천이 넘어간다고 합니다. 오피스텔, 상가 모두, 어, 지금 가격대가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저희가 직접 나와보니까 이 논현역 그 상권 같은 경우는 이미 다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리치아나 골드는, 어, 마지막 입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수익형 관심 있으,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, 어, 저희가 담당자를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